최근 KBS가 주최한 대형 음악 행사 현장이 그야말로 충격과 혼란으로 뒤덮였다. 평소 온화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팬들과 후배들에게 사랑받아온 국민 가수 임영웅이 뜻밖의 행동으로 촬영장 분위기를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현장에 있던 스태프와 참가자들 모두 충격에 빠졌다. 특히 이번 사건의 중심에 있던 11살의 신예 아티스트 빈예서가 촬영 도중 갑작스러운 감정 폭발로 눈물을 쏟아내며 믿었던 삼촌이 왜 라며 깊은 배신감과 혼란을 숨기지 못해보는 이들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평소 존경하고 따르던 선배이자 삼촌 같은 존재였던 임영웅의 예상 밖 행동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현장은 어떻게 되어갔는지 그날의 긴장감과 충격을 생생하게 전한다. 평화롭고 화기애애해야 할 음악축제 무대가 한순간에 긴장과 불안으로 바뀐 순간이었다. 임영웅은 이날 행사에서 후배들을 격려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이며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그러나 막상 무대 뒤 촬영장 한켠에서 벌어진 사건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냈다. 빈예서가 무대 준비를 하던 중 임영웅이 갑자기 그녀에게 냉담한 태도를 보였다는 목격담이 전해졌다. 평소 자상하고 따뜻했던 임영웅의 모습과는 180도 다른 차갑고 무심한 행동이었다고 한다. 빈예서는 선배의 예기치 않은 냉대에 당황하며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고 현장에 있던 다른 아티스트들과 스태프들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믿었던 삼촌이 왜 갑자기 빈예서의 울음 섞인 목소리는 현장 전체에 울려 퍼졌고 그 순간 모두가 숨을 죽이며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촬영장 내부는 순식간에 얼어붙었고 분위기는 싸늘한 침묵으로 가득 찼다. 사건 이후 내부 관계자들의 취재 결과 임영웅과 빈예서 사이에 예상치 못한 오해가 생긴 것으로 밝혀졌다. 임영웅은 빈예서가 준비한 신곡의 가사와 표현 방식에 대해 공개적으로 강한 불만을 표출했다. 그 과정에서 과도한 비판과 냉정한 조언이 뒤섞이며 빈예서를 상처 입힌 것이다. 이는 단순한 선배로서의 엄격한 조언이라기엔 지나치게 거칠고 무례한 태도로 빈예서는 물론 주변 스태프들까지 당황하게 만들었다. 임영웅의 돌변한 태도에 현장에 있던 많은 이들이 경악했고 그 분위기는 곧이어 불편함과 긴장감으로 확산되었다. 한 스태프는 평소 존경받는 임영웅 선배가 갑자기 그렇게 변할 줄은 몰랐다. 빈예서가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나도 마음이 아팠다며 당시의 충격을 토로했다. 임영웅의 예상치 못한 행동에 행사장 내부 분위기는 냉랭해졌고 참가자들은 말을 아꼈다. 특히 신인 아티스트들은 선배의 돌발 행동에 크게 위축되어 무대 준비에도 영향을 받았다고 한다. 무대 뒤에서 긴장과 불안이 감돌며 평소 활기찼던 현장이 마치 죽은 듯 조용해졌다. 누구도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했다.
임영웅 선배가 평소 얼마나 따뜻하고 후배를 챙기는지 알기에 이번 일은 충격 그 자체였다. 현장은 마치 얼음장 같았다. 한 행사 관계자의 증언이다. 빈예서 또한 여러 차례 눈물을 보이며 고통스러운 감정을 숨기지 못했고 그녀의 마음은 그날 이후로 크게 흔들렸다는 후문이다. 결국 임영웅과의 갈등은 현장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두 사람의 관계 역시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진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 사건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충격과 분노, 안타까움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임영웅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팬들은 믿기 힘들다는 반응을 보였고 빈예서를 향한 안타까움과 응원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다. 믿었던 삼촌이 왜 그동안의 이미지가 완전히 무너졌다. 빈예서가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진실이 무엇인지 빨리 밝혀져야 한다. 한편 일부 팬들은 임영웅을 옹호하며 상황의 전말을 기다리는 모습도 보이고 있어 앞으로 진실 공방이 더욱 치열해질 전망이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한순간의 감정 폭발을 넘어서 한국 음악계 내부의 세대 간 갈등과 소통 문제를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고 있다. 특히 후배 아티스트들의 성장과 보호, 그리고 선배들의 역할에 대한 재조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빈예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단단해지겠다는 다짐을 밝혔고 임영웅 또한 자신의 행동에 대해 깊은 반성과 함께 진심 어린 사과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 생긴 깊은 균열은 쉽게 회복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이 사건이 한국 음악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또 후배와 선배 간의 관계가 어떻게 재정립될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끝으로 음악을 통해 서로를 잇고 감동을 전하던 현장이 한순간에 얼어붙은 이번 사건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한다. 믿었던 삼촌 임영웅의 행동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리고 11살 어린 빈예서의 눈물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 앞으로 이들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뜨거운 관심이 집중된다. 또한 빈예서는 단순한 신인이라는 수식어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미래의 음악계를 뒤흔들 괴물신이다. 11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가창력은 그야말로 경이로움을 넘어선 경천동지의 수준이다. 그녀가 내뿜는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한편의 서사시이자 영혼을 뒤흔드는 심연의 울림이다. 빈예서의 노래 한 소절에 관객들은 숨을 멈추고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전율이 온몸을 휘감는다. 이 놀라운 재능 앞에서는 나이와 경력이라는 모든 통념이 무너진다. 그녀의 음색은 어른들조차 감히 따라올 수 없는 독특한 매력으로 가득 차 있다.
투명하면서도 힘있고 부드러움 속에 단단한 결기가 깃든 그 목소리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빈예서만의 무기다. 한 번 무대에 오르면 수많은 스포트라이트가 자동으로 그녀에게 집중되고 무대 위 모든 공기조차 그녀의 존재감에 압도당한다. 이건 단순한 신동이 아니라 음악계의 혁명이다 라는 극찬이 쏟아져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더욱이 빈예서가 놀라운 점은 단순히 노래만 잘한다는 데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그녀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표현력과 감정 전달 능력이 범상치 않다. 마치 오랜 세월 음악을 갈고 닦은 베테랑 가수처럼 노래에 담긴 이야기를 완벽하게 해석하고 듣는 이들의 심장을 꿰뚫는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노래를 부르는 순간 그녀의 눈빛과 몸짓 하나하나에서 진심과 열정이 뿜어져 나와 무대를 한편이 살아있는 드라마로 만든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은 이미 각종 음악 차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입증되었다. 신곡이 발표되자마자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었고 대중과 평단 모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어린 나이에 이루어낸 이런 성과는 전례 없는 기록으로 평가받으며 그녀가 한국 음악계에 던지는 충격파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 빈예서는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이끌 아이콘이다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니다. 그뿐만이 아니다. 그녀가 가진 꿈과 포부 또한 경이롭다. 빈예서는 자신을 둘러싼 모든 이들의 기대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음악에 대한 집념과 열정을 누구보다 강렬하게 불태우고 있다. 그녀의 꿈은 단순히 가수로 성공하는 것을 넘어서 전 세계 무대에서 자신의 이름을 당당히 빛내며 음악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연결하는 진정한 아티스트가 되는 것이다. 어린 나이에 이렇게 거대한 포부를 품고 도전하는 모습은 이미 수많은 후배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또한 빈예서는 음악을 통해 세대와 장르, 국경을 넘나드는 영향력을 행사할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이미 국내외 음악 관계자들이 그녀에게 주목하며 차세대 한류를 이끌 인재로 꼽고 있고 앞으로 펼쳐질 무대에서는 단지 국내를 넘어 세계 음악 시장의 혁명을 일으킬 괴물로 발돋움할 준비를 마쳤다. 빈예서가 부르는 노래가 곧 전 세계 젊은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전망에 이견은 없다. 더욱이 그녀는 단순한 음악성만으로도 뛰어나지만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에서도 남다른 매력을 보여준다. SNS와 각종 방송을 통해 진솔하고 꾸밈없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며 대중과 깊은 공감대를 형성, 사랑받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팬들은 빈예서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마음의 친구로 여기며 그녀가 전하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희망에 힘입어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을 얻는다고 말한다. 이는 단순한 스타덤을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갖춘 아티스트로서 그녀의 가치를 한층 높이는 요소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빈예서는 단지 미래 가수가 아닌 한국 음악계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전설의 시작으로 평가받고 있다. 지금 이 순간도 무수한 음악 팬과 관계자들이 그녀의 다음 행보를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빈예서가 무대 위에서 펼칠 열정과 역사는 앞으로 한국 음악사를 새롭게 쓸 불멸의 서막임에 틀림없다. 결국 빈예서는 단순한 아이돌이나 신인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 음악계에 반드시 필요한 변화의 아이콘이며 노래로 세상을 뒤흔들 거대한 파도를 일으킬 운명을 타고난 존재다. 그녀가 품은 꿈과 재능, 그리고 그를 향한 뜨거운 열망은 앞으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계의 신드롬을 불러일으키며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빈예서의 이름은 음악사의 거대한 별처럼 빛나며 수많은 이들의 심장 속에 살아 숨쉴 것이다.